13번 곡선 y는 루트 x와 x축 및 직선 x는 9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곡선 y는 ax의 제곱이 2등분할 때 양수 a의 값을 구하래. 자, 일단 먼저 뭘 구할 거냐? Y는 루트 x하고 x는 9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해볼게. 이렇게 x축 y축이 있겠지 이렇게. 그럼 여기 루트 x가 있을 거야 이렇게. 여기는 뭐가 있어? Y는 루트 x가 있다. 여기도 이제 x는 9니까 이렇게 해서 뭐가 있겠어? 여기에 9가 있겠지. 그렇지? 그럼 일단 뭘 구할 거냐? 이 넓이가 얼마인지를 구해볼게. 이 넓이. 그럼 integral 0에서 9까지 루트 x dx 하면 되겠지? Integral 0에서 9까지 x의 2분의 1 제곱이니까 n 플러스 1분의 1, n 플러스 1분의 1, x의 n 플러스 1제곱. 그렇지? 요거 제곱 요거 요거에 뭐가 되냐면은 0에서 9까지. 그렇지? 그럼 분모는 2분의 3이고 전체적으로 하니까 3분의 2. 여기는 이렇게 하고 3분의 2의 x의 2분의 3제곱 0에서 9까지. 9를 집어넣으면은 3분의 2 곱하기 9의 2분의 3제곱 하면은 얘는 뭐가 되냐? 얘는 3의 제곱에 2분의 3제곱이니까 3의 세제곱 27이지 27. 그치? 3분의 2 곱하기 27이니까 약분하면 9, 2, 9, 18. 얘는 18이 될 거야. 18이. 그치? 얘는 18이야. 그러면은 내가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요것이 이 넓이를 2등분한대. 얘는 이제 ax의 제곱이니까 그래프가 아마도 이제 아래로 볼록한 요러한 그래프일 거 아니야? 그때 이 넓이는 뭐가 돼야 돼? 9가 돼야겠지. 9가. 여기까지 오케이. 됐어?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자, integral 0에서 9까지, 0에서 9까지 ax의 제곱 dx는 뭐가 돼야 한다? 9가 돼야 한다. 정리하면은 3분의 1 ax의 세제곱 0에서 9까지 이것이 9가 되니까 9를 집어넣어. 9를 집어넣으면은 3분의 1 a 곱하기 9 곱하기 9 곱하기 9 이것은 9가 돼야고 약분되고 여기 약분하니까 여기는 3이고 그러면은 27a가 1이니까 a는 뭐가 되겠어? 27분의 1 이렇게 된다. 오케이. 그 다음 14번. 14번은 자, 두 곡선 이거하고 이거 및 직선 x는 파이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래. 먼저 자, 요 그래프. 자, y는 마이너스 ln x 플러스 2를 그래프는 얘는 마이너스 y는 ln x 플러스 1 이렇게 되니까 얘는 y는 Ln x 플러스 1 이 그래프를 뭐에 대해서? X축에 대해서 대칭을 하면 되지. 그럼 요 그래프는 뭐냐? Y는 ln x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이동하면 돼. 오케이. 그럼 자, 대충 한번 그려본다고 치면은 x축, y축이 있고 lnx는 이런 그래프일 거 아니야? 여기는 1일 것이고 얘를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이동을 해. 그 다음 얘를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해. 그치? 누가? 얘가 요 그래프가 뭐가 되는 거야? 요 그래프가 되겠지. 그래서 한번 그려볼게요. 위에다 다시 x축이 있고 y축이 있고 이렇게 x축, y축 이렇게 될 거라고. 이렇게 이것이 y는 마이너스 ln x 플러스 1의 그래프야. 그리고 sin x의 그래프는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여기는 뭐가 되고 파이가 될 것이고, 그치? 왼쪽에 그 있고. 근데 문제는 어디부터? 0부터 어디까지야? 두 개로 이루어진 도형의 넓이니까 이렇게 했을 때 이 넓이를 구하세요 이 말이지. 그치? 그럼 어디에서 integral 0에서 파이까지 누구 빼기 위에 거 sin x에서 마이너스 ln x니까 ln x 플러스 1을 뺀 거지. 이렇게 이거를 구하라 이 말이지. 그치? 얘는 뭐 하면 되냐? 자, 이거는 뭐 sin x를 적분하면 뭐지? 아, 다시 한번 써보면 이거는 0에서 파이까지 sin x에다가 두 개 쪼개면은 0에서 파이까지 ln x 플러스 1 dx 이렇게 되겠지. 그치? 앞에 거는 마이너스 코사인 x 0에서 파이까지. 그치? 여기 ln x를 적분하면 뭐라고 했지? X ln x 마이너스 x라고 했지? 외우라고 했지 이거? X ln x x ln x 마이너스 x 이거 어디에서? 0에서 파이까지. 오케이, 이거 하면 되겠지? 자, 앞에 거는 파이 집어넣으면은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1인데 여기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 1 마이너스 하고 코사인 0은 1 이거겠지? 플러스 여기는 파이 플러스 1 곱하기 ln 파이 플러스 1 마이너스 파이 플러스 1에서 0 집어넣은 거, 0 집어넣으니까 1 곱하기 ln 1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지. 그치? 이거 성실한 마음으로 정리하면 된다. 오케이. 15번은 오른쪽 그림과 같이 곡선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거하고, 그치? 또 이거 3분의 1x가 있어. 이때 이 넓이를 구하래. 그치? 넓이. 얘는 어떻게 할 거냐? 자, 요 넓이 구하고 첫 번째, 두 번째 이 넓이 구하고 두 번째, 그치? 그리고 세 번째 이 넓이 빼면은 되지. 그래서 다시 어떻게 요 넓이, 요 넓이 플러스 요 넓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이 넓이 마이너스 이 넓이를 할 거라고. 그래서 근데 지금 보면은 이거하고 이거하고 무슨 관계야? 역함수 관계야. 그치? 역함수니까 누구누구 넓이가 똑같냐? 요거하고 요거 넓이가 같을 거야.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는 요것만 구하면 돼. 요것만 구하면 된다. 이해갔어? 오케이. 그러면 자, 그러려면은 뭘 알아야 하냐? 뭘 알아야 하냐면은 요 점의 x좌표가 이 점 먼저 알아야 하고 또 요 점의 x좌표를 알아야지. 그치? 첫 번째 이 점은 누구하고 누구하고 요거하고 요 어딨어? 이거하고 요거의 교점이지? 3x하고 x분의 1의 교점이니까 3x의 제곱은 1, x의 제곱은 3분의 1이니까 x는 루트 3분의 1이야. 여기는 루트 3분의 1. 두 번째는 3분의 1 x와 x분의 1과의 교점이니까 x의 제곱은 3. 이 점은 x가 루트 3이 돼. 그치? 따라서 우리 구하고자 하는 것은 integral 어디에서? 루트 3분의 1에서 루트 3분의 1에서 루트 3까지 x분의 1 dx를 구하면 돼. 그럼 x분의 1은 적분하면은 ln x니까 그치? 이 루트 3분의 1에서 루트 3까지. 그러면 윗끝에서 아래끝 빼면 되잖아. 그러면 ln 루트 3 빼기 ln 루트 3분의 1. 다시 한번 쓰니까 ln 루트 3 더하기 ln 루트 3이야. 얘는 2 ln 루트 3이지. 그렇지? 그럼 2 ln 3의 2분의 1제곱이고 여기 2분의 1이 어디로 앞으로 나오니까 2 곱하기 2분의 1은 1이지. 그래서 얘는 ln 3 이렇게 된다. 오케이. 그치? 그 다음 16번. 16번은 자 0에서 1까지 fx가 이건데 감사하게도 fx가 주어졌지, 그래프가. 그리고 fx의 역함수를 gx라고 한대. 근데 0에서 1까지 fx dx하고 0에서 2까지 gx dx. 그러면은 gx는 아마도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이제 y는 x가 있을 거 아니야? y는 x가. 그럼 gx의 그래프는 아마도 역함수니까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게, 아이고 좀 그런가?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겠지. 그래서 이쯤 어딘가에 여기 쭉 연장을 해보면은 이쯤에서 한 이쯤 한 2.2가 있겠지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에서 쭉 있겠지 이렇게 쭉 이렇게. 그래서 그러면 자 0부터 1까지 fx dx는 얼마큼이냐? 이만큼의 넓이야. 이만큼의 넓이.
이 넓이, 이 넓이고 또 0부터 2까지 gx는 0부터 2까지니까 이만큼의 넓이야. 그치? 근데 이것이 역함수니까 이 넓이는 뭐랑 같냐? 이 넓이랑 같을 거야. 그래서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이 넓이와 누구? 이 넓이의 합을 구하라는 소리지. 그러면 뭐야? 이 직사각형이니까 1 곱하기 2 해서 뭐가 되겠어? 2 이렇게 된다. 오케이. 예전에 이거 수업 시간에 하긴 했는데 기억날랑가 모르겠지만 자, 어떤 적분 구간이 이렇게 있잖아. 그러면 다 정답은 뭐라고 했지? 야 곱하기 야에서 야 곱하기 야를 빼면 된다고 했지? 기억날랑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근데 문제 풀 때 성실한 마음으로 그림 그려라. 알겠지? 자, 17번. 높이가 20, 높이가 20. 이건 물병의 깊이가 x가 되도록 물을 부으면은 수면 넓이가 이거래. 예? 그럼 넓이는 뭐냐? 부피는 뭐냐? 0에서 20까지 루트 x 플러스 16 dx가 되겠지. 그렇지? 그럼 0에서 20까지 여기는 x 플러스 16의 2분의 1제곱 dx고 얘는 뭐야? 뭐지? 적분을 하면은 n 플러스 1분의 1, n 플러스 1분의 1, 이거의 n 플러스 1제곱 이렇게 되겠지? 어디에서 어디까지? 0에서 20까지. 0에서 20 이렇게. 그러면 2분의 1 더하기 1은 2분의 3이니까 여기는 3분의 2. 여기는 x 더하기 16의 2분의 3은 어디에서 어디까지? 0에서 20까지. 그럼 20 집어넣은 거에서 0 집어넣은 거를 빼면 되니까 20을 집어넣어서 6이지 6, 36이지 36이니까 6의 제곱일 거야. 이거의 2분의 3제곱. 또 0을 집어넣으면은 3분의 2에 0 집어넣으니까 16인데 16은 4의 제곱이고 이거의 2분의 3제곱. 그치? 이거 성실한 마음으로 계산하면 된다. 오케이. 그 다음 18번. 18번은 x가 이거고 y가 이거야. 이때 길이를 구하래. 길이는 integral 적분 구간이 뭔가 있겠지? 뭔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얘는 뭐가 되냐면은 dx d 세타의 제곱 더하기 여기도 dy d 세타의 제곱은 d 세타 하면 되겠지. 그치? 그래서 먼저 여기서 얘를 dx d 세타를 구할 거야. 그럼 얘는 6 곱하기 세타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되겠지. 다시 한번 쓰니까 마이너스 6 사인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된다. 그치? 여기까지 이해가지? 그치? 그리고 또 뒤에 있는 걸 해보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dy d 세타 해보면은 6 사인 제곱 세타의 코사인 세타가 될 거야. 오케이. 그러면 이제 뭐 해야 되는지 똑같이 제곱을 해줘야 하니까 여기 dx d 세타의 제곱은 36에다가 사인 제곱 세타에다가 코사인 4제곱 세타고 여기도 dy d 세타, dy d 세타의 제곱은 36 사인 4제곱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되겠지. 이해 갔어? 그럼 얘는 이거는 integral 어디에서 어디까지야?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이거 더하기 이거니까 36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으로 묶어지지. 자, 얘는 루트 36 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로 묶어주면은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이 되겠지. 이렇게 하고 d 세타 이렇게 됐습니까? 그럼 얘는 뭐가 되냐? integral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자, 루트 요것은 1이지. 1 1이니까 36 사인 제곱 세타, 여기는 코사인 제곱 세타, 여기는 d 세타. 그치? 그럼 36은 6이지. 6. 36은 6이니까 6 사인 코사인이 될 거야. 6 사인 코사인 d 세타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러면 자, 6 사인 코사인이니까 6 사인 코사인이니까 얘는 뭐가 돼? 다시 한번 써보면은 integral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3 사인 2세타라고 쓸 수 있겠지. 그치? 왜냐면은 사인 2세타가 2 사인 코사인이니까. 이거 적분하면은 마이너스 2분의 3 코사인 2세타 맞지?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그래서 집어넣으면은 자, 마이너스 2분의 3 하고 코사인 파이에서 또 마이너스 2분의 3 코사인 0 이렇게 되겠지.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1이니까 앞에는 2분의 3, 코사인 0은 1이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돼서 얘는 정답은 3이 된다.